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나온 MSN 라인 바르셀로나의 메시, 수아레즈, 네이마르 뽑기를 추천하려 합니다. 왜 추천드리는지 말씀드립니다. 8발롱도르 빅타임 메시 이후로 나온 메시들은 분명 나름 좋았지만 이때의 메시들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번 MSN 라인 메시는 8발롱 메시보다 더 좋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찍냐에 따라 최고 오버롤이 108까지 나오기도 하고 요즘 메타인 피지컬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으면서 발도 빠르고 드리블 쪽도 좋은데 급강하슛이라는 showtime 기술까지 달고 나왔습니다. 오른쪽 라인에서 돌파와 여차하면 급강하슛으로 중거리까지 노릴 수 있는 최상급 메시라 추천합니다. 뉴페이스 에픽이 나왔습니다. 현역 시절 짐승 같은 골 결정력을 보여줬던 수아레즈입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showtime 기술로 올인 finishing을 예상했지만 특이하게 로켓 헤딩을 달고 나왔습니다. 182라는 크지 않은 키와 점프, 헤딩이 높게 찍히지 않아 헤딩 기회가 많이 없지만 특유의 빠른 발과 순발력, 높은 균형 조절과 피지컬로 등을 지는 플레이에 강점이 있습니다. 로켓 헤딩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오면 확실히 골을 노릴 수 있기에 발 빠르고 피지컬이 되며 헤딩과 발 모두로 골을 노리는 선수를 원하시면 추천합니다. 네이마르는 여태까지 나온 네이마르 중 가장 스탯이 좋습니다. 특유의 부드러운 드리블 감각과 빠른 발이 강점이며 개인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선호하는 기술들이 기본적으로 붙어있습니다. 단 피지컬이 높지는 않아 볼 경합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원래 약점 중 하나였던 낮은 킥파워가 보강되어 나왔기에 기존의 네이마르를 쓰시던 분들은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꾸라지 같은 dribbler 유형의 선수를 잘 다루신다면 추천합니다. 이번 뽑기는 무려 2주 동안 뽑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기간이 긴 뽑기입니다. 8발롱 메시지의 장점들을 모아 만든 것 같은 급강하 메시와 어떻게든 각을 만들어 골을 넣었던 날건 느낌을 살린 수아레즈, 부들부들한 드리블러류 선수 중 최상급인 네이마르까지 MSN 라인의 감성과 성능까지 모두 챙긴 좋은 뽑기라고 봅니다. 팀 강화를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이상한 에픽 선수는 잘 거르고 0tier, 1tier급 에픽 선수만 잘 뽑고 있으신가요? 이풋볼의 기본편을 다 정독 후 연습해 원하는 디비전에 도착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300코인 멤버십은 280명이 넘는 에픽, 빅타임, showtime 선수들의 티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티어표를 제공해드립니다. 매주 새로운 선수가 나왔을 때 고민해 새로운 선수까지 포함한 티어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수 뽑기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겠습니다. 700코인 멤버십은 이풋볼의 기본편에서 나아간 이풋볼의 심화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비전 1이나 그 이상을 목표로 할 수 있는 고급 영상들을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이풋볼 실력을 더 끌어올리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분들 늘 감사합니다.